철릭을 가져오라.
오케이, 안대까지. 펀치! 펀치! 약간 스트라이커 된 것 같아. 나중에 시그너스 이런 거 나오잖아요. 거기 해적 직군이 전기 쓰는 주먹쟁이 하나 있는데, 바이킹이 또 해적이다 보니까 또 해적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죠. 제가 자주 얘기하는 주제긴 한데 제가 게임을 시작한 이유가 메이플 해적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메이플에 해적이 없었으면 제가 롤도 안 했을 거고 지금 이렇게 방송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 정도로 저한테 되게 의미가 깊은 직업인데, 어릴 때 바이퍼 4차를 해보고 싶었어요. 해적 인파이터 4차 이름이 바이퍼거든요. 그걸 못 해봐가지고, 근데 또 이번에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니까, 아, 만약 있었으면 바이퍼 했을 거다. 스킬 화려해서. 맞아. 되게 테크니컬하고 일단 공격기가 많아요. 주먹 쓰는 직업이 되게 화려해. 스턴 메커니즘 있어가지고 기절시킨 다음에 크리티컬 펀치 날리고 그런 게 되게 매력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 근데 해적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저는 자유거든요. 근데 원체 팔라딘도 좀 자유롭게 키웠잖아요. 모든 사냥터 다 가면서 하고 싶은 대로만 했는데 어떻게 보면 해적이 시초라서 그 기운이 계승이 된 거죠. 팔라딘도 솔플은 나름 괜찮은 직업인데 파티 사냥에서 그렇게 각광받지 못하거든. 뭐 버프 스킬도 없고 하다 보니까. 지금도 파티 사냥이 효율적인 건 알고 있지만 그거 좀 안 끌려요. 일단 파사하면은 화장실도 맘대로 못 가. 정해진 시간 1시간 동안 안 멈추고 사냥해야 돼. 뭐 그런 제약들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서 좀 자유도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솔플을 좀 선호했던 것 같고 지금도 솔플을 하고 있죠. 위협 퍼센트 적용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요? 저는 매우 높다고 봐요. 그 위협 버프가 팔라딘의 유일한 희망이거든. 팀파이트를 할 수밖에 없어. 이거 RPG 특성상 역할놀이라서 뭔가 팔라딘도 제 역할을 하려면 위협 버프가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정배죠. 가능성은 매우 높은데 이제 언제 들어올지가 좀 관건인 것 같고. 근데 전 그 시기가 뭐 시신전 턴이라고 보는데 그때가 되게 늦겠죠? 그래서 좀 기다리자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고.
이게 약점이 오히려 발목을 잡더라. 저는 약점 있으면 약점 찾아다니면서 자유롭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약점 있는 곳에 가야 다른 직업이랑 비빌 정도라서 지금은 팔라딘이 좀 제약이 있는 캐릭터가 됐죠. 그래서 무속성 딜러가 좋은 것 같아. 아니면은 뭐 중첩 차지로 개수가 세지거나 이제 건드릴 건 많은 것 같은데 뭐 그 시기를 제가 정하는 건 아니니까 기다릴 수밖에 없죠. 인파 vs 건슬. 저는 무조건 인파죠. 전사를 한 것도 이 검으로 몬스터를 쳤을 때 이 진동폭이 손에 오거든요. 이 느낌이 되게 좋아. 근데 그거를 주먹은 더 체감을 잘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해적 관련해서 한번 딥하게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어느 정도로 준비를 하고 있냐면 사실 해적에 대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했었고 어릴 때 가이드북도 8권인가? 7권이 해적일걸요 아마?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했죠. 근데 그 중 하나가 이제 해적이 전신이 그 여성 남성 구분이 없거든요. 그 지금 도적이랑 전사는 구분이 있잖아. 그래서 강화를 따로 해줘야 되는데 해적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그 장비 수합하기가 좀 용이합니다. 하고 이제 주요 스탯이 덱스죠. 인파는 힘이긴 한데 전신 힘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서 지금 전신 민첩 주문서를 조금 많이 사뒀어요. 이거 다 전민이거든. 저는 직작하는데 다 쓸 겁니다. 제가 쓸 거 제 돈으로 미리 구비를 해둔 거죠. 아, 구분 없는 거 이제 알았다고? 아, 진짜요? 아, 이걸로 모자라지 않냐고? 너무 제가 독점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막 800장, 1000장씩 가지고 있으면 분명히 말 나올 거란 말이야. 사실 지금 400장 가지고 있는 것도 적은 게 아닌데. 근데 뭐 되팔려고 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진짜 제가 직작 해가지고 그 금색깔 전신 장비 만들려고 하는 거고. 아, 애정이 대단하다고? 앞서 말했듯이 해적이 없었으면 제가 온라인 게임을 하지 않았을 거라서. 근데 이게 10%를 굳이 안 가도 되는 게 지금 끼고 있는 전신도 2초벌에다가 60% 완작 친 거잖아요. 해적 옷도 똑같이 할 거예요. 방어력 상호배 10% 2작, 60% 6작 이런 식으로 노려서 그냥 노란색 만드는 용도로 할 거고, 사실 인파는 덱스가 보조 스탯일 뿐이라서 막 엄청 초지작까지는 안 껴도 되거든요. 뭐 건슬이랑 수합해서 낄 거면은 좋은 거 끼면 좋은데.
하고 귀걸이도 지금 이벤트로 금송편 깨면은 그 귀민 100%를 줘요. 그게 지금 반등했는데 이거 반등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200에 한 5장 사가지고 질렀거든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둔 장비가 있습니다, 어제. 그거 저랩용으로 수합해서 끼려고. 일부러 한쪽 은귀고리에 작했는데 저랩 때부터 끼고 싶어서 한 1000만 메소 들었죠. 근데 덱스 오면은 그냥 1업 하는 거랑 똑같거든. 아, 해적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다고. 아, 근데 진짜 좋아해요. 근데 제가 몰랐던 게 하나 있어요, 해적에 대해서. 관심도가 엄청 있었지만 그 윈드부스터라는 공속 버프 있잖아요, 4차에. 그게 11렙 되면은 2단계 올려준다고 하더라고, 부스터를. 2단계면 엄청 빠르거든. 그래서 value가 되게 높은 버프 스킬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 1단계만 강화되는 줄 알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4차가 좋았던 것 같고 성능이. 또 대놓고 버프 캐니까 일단 보스나 파티에서 좀 각광을 받겠죠. 아마 팔라딘이랑은 다른 계정에 키울 것 같아요. 팔라딘의 윈부 먹여서 한번 싸워보고 싶긴 하거든. 맞아, 이제 전반적으로 유틸리티가 좋고 1차에 대시 이런 스킬도 있어서 또 기동력도 준수하죠. 그래도 제 딴에는 신캐라고 또 뭐 성별 구분도 없고 되게 재밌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속 버프 때문에 전사들이 되게 좋아하는 직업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팔라도 영향을 받겠죠, 분명. 하고 지금 장갑이 이게 012노목인데 길드 부마스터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공노목을 사야 되는 이유 이렇게 컨설팅을 해주더라고. 설득당해가지고 그냥 샀어. 직업장갑 팔고. 사실 지금 012노목이 011 직장이랑 똑같아요, 성능이. 방어력 낮은 거 빼고. 근데 고렙 정도 되면은 뭐 자투나 목걸이 끼니까 방어력은 솔직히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게 012노목이 지금은 10억이거든요. 근데 직업장갑이 한 4억 정도 합니다. 대략 2배 차이 나죠. 근데 이 이론이 뭐냐면 부캐를 키우면 이 값이 절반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인 게 뭐 해적 같은 거 키우면은 전사 직업장갑이 의미가 없어지잖아. 못 쓴단 말이야, 스왑에서. 그러니까 공용 011 장갑을 그냥 부캐에 계속 뿌려줄 수 있는 거예요. 부캐를 키울수록 이 분할이 낮아진다. 그죠? 범용성이죠, 범용성. 그래서 이제 해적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12노목을 샀다. 최근에 좀 매수가 적어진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지금 이미 11억 뚫었던데? 지금 가격이 이미 올랐던데요? 맞아. 근데 011 노목이면 사실 충분합니다.
이게 레벨 높아질수록 공효율이 증가해서, 그러니까 고렙 여러 개 키울 거면 좋은데 그냥 적당히 키울 거면 공 11 노목만 껴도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러면 11 노목을 두 개 사는 게 이득 아니냐고. 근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 고점 보려면 11보단 12가 더 세니까 나중에는 01이 1업을 초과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좀 후반 보려고. 바이퍼도 170까지 키울 거라서 11 직장 산다는 느낌으로 산 거지. 또 기본 무기들이 공격력이 5가 차이 나는데 인파이터가 쓰는 너클이 공격력이 4 차이 납니다. 그래서 공격력 100을 넘기가 좀 많이 힘들고, 사실 제가 지금 그 비늘을 모으고 있어요. 이 드래곤 비늘을 모으고 있는데 이거 왜 모으냐면 해적 장비 만들려고, 드래곤 무기 만들려고. 이거 미리 보여드릴까요? 한번? 이게 해적 드래곤 무기 용화주저거든요. 되게 멋있게 생겼어. 근데 이거 해적 출시하면은 아마 바로 만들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 상상만 해도 되게 설레지 않습니까, 해적? 저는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에너지 차지가 스탠스가 없었을 때 했기 때문에 저는 안 좋은 버전으로 했었어서 구린 버전으로 나와도 상관없어. 좋게 나오면 좋은 거고 안 좋게 나오면 뭐 나중에 버프 되겠지라는 마인드로 할까 합니다. 아, 근데 너무 기대돼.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두근대고 좋아요. 아, 원래 여행도 전날이 제일 두근대는 법이라고. 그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잖아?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근데 제가 시간이 많았다면 건슬링거도 키우고 싶거든요. 진짜 멋있는 직업 중 하나라고 생각해. 저는 무조건 4차 할 거예요. 해적 160 찍을 겁니다. 근데 해적도 인식 되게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160 찍는데 얼마나 걸리냐고요? 모르겠네요. 근데 4차만 찍으면 되긴 해. 4차에 타임리프라고 쿨 타임 초기화 시켜주는 거 있는데 시간 되돌리는 거. 그거 써가지고 현실 시간 되돌리면 되니까.